살다 보면 가족이 제일 큰 힘이 되기도 하지만 가끔은 그 가족이 제일 무서운 적이 되기도 해요. 오늘은 제 이야기예요. 시어머니로서 그리고 한 사람으로서 너무 서러웠던 이야기죠. 처음 며느리를 봤을 땐 참 예뻤어요. 말도 예쁘게 하고 예의도 바르고 어머니, 제가 자주 찾아뵐게요. 그 말에 얼마나 마음이 놓였는지 몰라요. 아휴, 근데 그게 다 시작이었어요. 첫 명절이었죠. 새벽부터 일어나 전 부치고 나물 무치고 국 끓이고 허리가 끊어질 것 같았어요. 근데 며느리가 그러더라고요. 요즘 누가 이렇게 해요? 시켜서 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 말에 손이 덜덜 떨렸어요. 그때부터였어요. 밥을 해도 맛이 없다. 반찬이 짜다. 이제는 제 손맛까지 시비를 걸더라고요. 아들은요? 그저 조용했어요. 엄마, 그냥 넘어가요. 요즘 다 그래요. 그 말이 제일 아팠어요. 아니, 내가 낳고 키운 자식이 이제는 나보다 며느리 눈치를 더 보더라고요. 그래도 꾹 참았어요. 며느리가 젊으니까, 시대가 다르니까 내가 이해해야 한다고 생각했죠. 근데 그날은 정말 아니었어요. 며느리가 제 앞에서 말했어요. 어머니, 이제 오지 않으셔도 돼요. 저희 둘이서도 잘 살아요. 그 말이 칼이 돼서 제 가슴을 베었어요. 정말 숨이 막히더라고요. 그렇게 쫓겨나듯 집을 나왔죠. 문이 닫히는 소리가 아직도 귓가에 남아있어요. 집에 돌아와 혼자 앉아 있는데 세상에 그렇게 조용할 수가 없더라고요. 시계 초침 소리만 또각또각 들리고 눈물이 그냥 흘러요. 그래도 생각해보면 그 애도 힘들었을 거예요. 세상에 나이 차이, 세대 차이. 서로의 말 조금만 들었더라면 이렇게까지는 안 됐을 거예요. 며칠 전 아들이 문자를 보냈어요. 엄마, 아기가 태어났어요. 사진 한 장이 딸려왔어요. 그거 보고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요. 그래요. 미워도 내 자식이고 서러워도 내 가족이에요. 결국 가족이라는 건 끝까지 미워하지 못하는 사람들이더라고요. 이제는 그냥 바라볼 뿐이에요. 다 잘 되길, 그 애도 내 아들도 손주도 다 행복하길 바라죠. 그래요. 그게 엄마 마음이에요.